My beloved sisters and brothers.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존재는 눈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감정이나 생각 또는 물질이 아닙니다 그분께서는 거룩하신 인격체로 경전이 알려주는 바와 같이 얼굴과 손이 있는 영화로운 부활체의 몸을 지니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실제하며 우리를 개별적으로 알고 계시고 우리를 모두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축복하게 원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곳으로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곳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제 개인적인 경험이 이 원리를 잘 보여줄 것 같습니다. 보스턴 어린이 병원에서 레지던트로 일하던 젊은 시절에 오랜 시간 일을 해야 했으며 아내와 어린 자녀들이 차를 써야 했기 때문에 병원과 집까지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병원에서 많은 시간 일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려고 할때 몹시 지치고 호기가 좀 무척 심이 들었습니다 집에 돌아가서 기다리고 있는 아내와 어린 내 자녀들에게 시간과 활력을 주는 즐거운 모습까지 보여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솔직하게 페달을 밟는 것조차 심겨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다니던 그 길에 치킨 가게에 하나가 있었는데 잠시 멈춰 닭튀김 한 조각을 먹는다면 허기와 피로가 한결 가실 것 같았습니다. 그 가게의 닭한 조각 가격은 당시 29센트였는데 지갑을 뒤져보니 가진 돈이라곤 고작 5 센트밖에 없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주님께 제 형편을 구한 다음 길에서 25센트 동전 하나만 죽게다라고 광구했습니다 저는 주님께 표적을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니, 이 친절한 축복을 베풀어 주신다면 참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땅바닥을 유심히 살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믿음이 충만하고 유순한 마음을 유지하려고 애쓰면서 가게 쪽으로 자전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러다가 그 치킨 가게 건너편 길 위에서 25센트 동전이 떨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감사와 안도의 마음으로 동전을 주어 닭한 조각을 사서 맛있게 먹은 후 기분 좋게 집으로 향했습니다. 만유의 창조자이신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매우 사소한 것에 바라는 기도일지라도 자비심을 갖고 들으셨습니다. 혹자는 하나님께서 왜 그런 사소한 일에 간여하시냐고 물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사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도 중요한 것이 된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큰 것이 옳은 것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도와주기를 얼마나 더 바라시겠습니까 어린아이든 젊은이든 성인이든 막론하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간절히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어 하시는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의 도움을 받고자 한다면 우리가 요청해야만 합니다. 이런 요청은 보통 기도를 통해 이루어지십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기중한 은사 가운데 하나이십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이렇게 여쭌 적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께서는 그 대답으로 아주 훌륭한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우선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께 직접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거룩한 특권입니다. 우리는 다른 어떠한 존재에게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아버지 이름을 너무 자주 반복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결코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위대하심을 인정하며 찬미와 감사를 드리는 경배 자세로 아버지한테 와셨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진심 어린 감사를 구체적으로 드리는 것은 기도가 실질적이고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열쇠임이 분명합니다. 나라가 이맛시 오며 뜻이 로지이다. 우리가 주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며 비록 주님의 뜻이 우리와 다르지라도 주님의 뜻을 행하겠다는 소망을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 사전에는 기도는 서로 간의 소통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자녀의 뜻을 일치시키는 행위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룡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는 주님께 원하는 것들을 강구합니다. 하나님께 무언가를 요청하려면 정직함이 필수적입니다. 예컨대 수업시간에 집중하지 않고 하라는 숙제와 시험 공부도 안 하면서 학교 시험을 잘볼수 있게 주님께 강구한다면 이는 온전히 정직한 행동이라 할수 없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께 강구하여 도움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해야만 하는 일이 더 있다는 것을 영의 속상임으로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전념해야 하, 전념하여 해야 할 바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할수 있는 일을 주님께 대신 하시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는 상반되는 일입니다. 우리 빚을, 우리 빚을 사여 주시옵고 또는 다른 사본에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고 개인 기도에 있어 가장 중요하면서도 잊어버리기 쉬운 것은 바로 회계입니다. 회계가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진실하며 지속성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여준 것 같이 구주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받는 것과 우리에게 잘못을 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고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저지른 잘못으로 받는 고통이 너무나 혹독하여 이를 용서하거나 이기가 무척 힘들 때도 있습니다 저는 마음의 상처를 내려놓고 이를 주님께 돌리라는 주님의 권고에서 위안과 치료를 얻었던 경험에 감사드립니다 교리아 성약 64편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주는 내가 용서할 자를 용서하려니와 너에게는 모든 사람을 용서할 것을 요구되느니라 또 너희는 마땅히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나와 그대 사이를 판단하사 그대의 행위에 따라 그대에게 갚을 짓을 시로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버려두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는 기도 중에 앞날을 내다보며 자신을 보호하는 절차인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는 일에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소중한 벗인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을 보호하며 함께 해 주시도록 간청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분의 왕국을 다스리시며 모든 권세와 모든 영광을 지니신 분임을 진정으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 만사를 주관하시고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저의 즐거움 가득한 생활의 비결 중 하나는 주님의 방법대로 행하는 것이 제 자신의 방법대로 행하는 것보다 더 행복하게 맞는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합당치 않은 이유로 기도하기를 주저하는 위험에 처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런 생각은 악한 영으로부터 오며 그는 기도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기도하기에는 너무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아픈 사람이 의사한테 가기에는 너무 아프다고 우기는 것처럼 비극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는 것이라고는 고작 기도 드리는 것뿐이라면. 그 기도가 어떤 형태의 기도이든 진실한 정도에 상관없이 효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도 들려야할뿐 아니라 이에 따라 생활해야 합니다. 주님은 기도만 하는 사람보다는 기도하고 나서 할 일을 하는 사람을 훨씬 더 기뻐하십니다. 먹는 약과 마찬가지도 기도도 지시를 따를 때만 효력이 있습니다. 기도가 달콤한 특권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기도할 때 그분의 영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흔히 우리가 듣는 음성과는 사뭇 다릅니다. 보이드 K 페커 회장님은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그 감미롭고 조용한 영감의 음성은 소리보다 더 느낌으로 옵니다. 순수한 예지가 정신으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도는 생각과 느낌으로 속삭임과 감명으로 인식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곧바로 되지 않는다고 하여 낙심하지 마십시오. 외국어를 배울 때처럼 실천과 노력이 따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영의 언어를 배울 수 있으며 그런 배움을 얻었을 때 의로운 가운데 큰 신앙과 권능을 얻게 됩니다. 저는 사랑하신 선지자 토마스 에스먼슨 회장님이 주신 다음 공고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지금 제 말씀에 길을 기울이고 있는 분들 중에서 크고 작은 난관과 도전에 맞서 힘겹게 투쟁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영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기도는 평화의 관문을 통과하기 위한 여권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다가가게 만드는 방편입니다. 그분께 기도로 말하고 귀 기울여 응답을 들으십시오. 기적들은 기도를 통해 일어납니다. 저는 기도로서 걸어 가신 아버지 하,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는 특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제 기도에 기적적인 방법으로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 계심을 알수 있습니다. 이 교회는 그분의 교회이자 지상에 세워진 왕국이며 이 사업은 참됩니다. 이 모든 것을 초의 의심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